저 이거는 예, 우리 저 시장님께 건의사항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우리 포천, 예, 우리 시장님께서 그동안에 많이 쓰셨지만은 예, 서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, 예, 그 문제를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언제부턴가는 그전에는 길거리에 <clears throat> 예, 쓰레기통이 있었어요. 그래서 담배꽁초도 거기다 버리고 쓰레기도 지나가는 사람이 버릴 때 없으면 거기다 버린 걸 알고 있습니다. 요새는 거기가 없어요. 그래서 예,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, 그 다른 거는 모른다 하더라도 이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꽁초를 그냥 길거리에다 그냥 다 버려요. 제가 사는 지역은 일동인데 예, 거기에 군사도시라고들 부르죠. 군인들이 외출 나오면은 어디다 버릴 데가 없는 모양이에요. 그게 아침에 보면 아주 수두룩하게 쌓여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 포천 전체를 위해서 예, 주민들의 환경 문제도 좀 하고, 그래서 이 재털이가 설치가 돼야 되는지 어떻게 하는 건지는 우리 저 시장님들이 참모님들께서 좀 하셔서 이 뭐야 군인, 군인들이 군대에서는 담배꽁초 하나 예, 그 영해는 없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나오면 어디 버릴 데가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버려요. 예, 이거는 예, 우리 지역의 청결 문제도 예, 아울러서 생각한다는 차원에서 예, 또 자라나는 우리 예, 저 군인들 정신 상태를 고치기 위해서라도 그거를 대책을 세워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우리 그 포천향교 전교이신 이종문 회장님께서, 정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주 좋은 말씀하셨습니다. 뭐 큰 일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렇게 사소한 일이 중요하고, 저도 이제 어디 가나 예, 똑똑하고 훌륭한 것보다는 좀 인성이 바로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, 우리가 공중노동이라는 걸 먼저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시민들의 의식이 중요하다. 오늘 아침에도 제가 새벽부터 청소를 하면서 느꼈던 것이 바로 그거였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선 우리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중요한 걸 가르쳐주고, 그 위에 청년들에게 중요한 그런 인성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, 어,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분위기가 이제 중요한 겁니다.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 분위기가 그렇게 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가듯이 우리 도심지가 좀 더 어른들이 잘 지키면은 청소년들도 잘 지킬 거고, 청년들도 잘 지키고, 다 잘 지키, 전부 다들 다 잘 지킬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포천시에서도 그냥 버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사실상은 에, 이 담배를 돈 주고 사서 피는데 또 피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? 솔직히 얘기해서. 담배를 필 수 있는 공간을 원래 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서울이나 뭐 이런 데 도심지에서도 담배를 필 수 있는 공간을 줍니다. 근데 군인들이 나와서 어디 가서 담배 필 공간도 없고 그러니까 구석정에 가서 피고 기분 좋으면 살짝 끄는데 기분 나쁘면 손가락에다 여덟 개 하고 휙 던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간에 저희가 한번 대책을 강구해서 에, 좀 깨끗한 그 거리를 만드는데 각별히 제가 또 다시 한번 신경을 써보겠습니다. 말씀, 이왕 말씀 나오신 거니까 더 각별히 신경을 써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저기 양봉, 이 양봉이 우리 포천시 아주 유명합니다.
어.
어, 우리 또 양봉 회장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네, 그럼 오늘 마지막 질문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에, 양봉 회장 이원표입니다. 항상 시장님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많이 양봉도 상당히 발전하고 있는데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설상가상 잠도 못 주무시고 시정을 살피시느라 고생하시는 시장님께 고충을 하나 더 드리는 거 아닌가 걱정은 됩니다만은 하나의 간단한 건의로 생각하시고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양봉은 여러 시민들이 다 아시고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만약에 양봉이 사라지면 칠십 퍼센트 이상의 농사가 오 년 내에 사라진다 그럽니다. 그만큼 우리 양봉이 참 보잘것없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하나의 영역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에, 지금 그런데 현상은 에, 지금 그 포천이 상당히 그 수, 이 산림이 좋습니다만은 밀원이 엄청 부족합니다. 그래서 에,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에, 이 시에서 또는 산림청 쪽에서 협조가 돼서 미, 나무를 심을 때 그 쓸데없는 시, 뭐 쓸데 있어서 심겠지만은 어떤 그, 어, 이 저 생산성이 낮은 거를 심지 말고 우리 밀원수, 양봉에서 밀원수를 좀 심어주셔서 양봉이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시장님이 관심을 한 가지 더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에서 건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사람들이 이기적이죠. 예, 뭐냐면 양봉하시는 분들 회장님께서는 꽃을 좀 많이 심어라. 또 한쪽에서는 또 다른 나무도 좀 많이 심어라. 산에 보면은 이끼자 소나무부터 시작해서 일정 시대 때 이후에 이 초토화됐을 때 이 나무를 이것저것 국가가 많이 심었습니다. 옛부터 치산치수라고 해서 물과 산을 잘 다뤄야지 그 국가가 부강한다고 했는데, 그렇게 이제 쭉 심어오다가 이제 오셨는데 저희가 우리 양봉 때문에 제가 이 쌀이꽃을 좀 한번 대대적으로 한번 심어봐야 됩니다. 왜냐? 쌀이는 쌀이꽃이 상당히 특이합니다. 이 쌀이 그 꿀이 아주 그 사람 건강에 아주 최고라고 합니다.
맛도 좋습니다.
예, 그죠? 맛도 좋으시죠? 그래서 담은 십만 평이라도 심었는데 이게 벌 통해갖고 딴 데서 들어올까봐 지금 걱정입니다. 근데 이거 법적으로 그걸 통제를 못합니다, 이게.
저희들이 써붙이겠습니다.
법적으로, 법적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, 이게. 갖다 놔도. 예. 근데 약간 이 한탄강 일대에 그리고 쌀이를 통해서 이 쌀이 껍질을 삶은 물이 사람 인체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그 쌀이는 다시 우리가 광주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쌀이 껍질은 일본말로 스쿨이라는데 그걸 뭐라고 하죠? 바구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 외국어는 잘 알아도 이 한국어에 능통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양봉도 좀 활성화가 되고 시의 산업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를 지금 검토를 지금 해서 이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대신 이제 벌통 하나에 얼마씩 내셔야 됩니다. 공짜, 공짜는 없습니다, 이게. 예. 또 다른 분 말씀하실 분 있으면 말씀하시죠. 예. 예, 우리 저기, 어, 이영삼 우리 군내면 노인회장 말씀하시죠.
아, 시, 시장님 취임 일 주년을 축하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, 어, 노인회장인데 노인회 얘기를 안 하고요. 어, 우리 포천시의 사백 길이의 이장을 대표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, 제가 그 구십 년도에 이장 볼 때는 방송을 해도 집이 허술해가지고 방송 소리가 방에 앉아있든지 거실에 앉아있든지 다 들렸어요. 지금은 건물대로 전부 새로 져가지고 이중창이 되니까 방송, 이장이 방송을 해도 안 들려요. 뭐 동네 노인네가 돌아가서 누구 노인네가 돌아갔다고 해도 모르고 못 갈 정도, 갈 적, 갈 적도 많고요. 그래서, 어, 사백 길이면 백만 원씩 사억 정도면 감리에 앰프를 설치해서 그 거실에 앰프가 들어올 수 있게끔 좀 해주셨으면 했어요. 그게 큰 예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우리 직두리가 직두 일리가 아니고 포천시 전체 이에 사백 길이 정도, 정도 되니까 그거는 비상시에도 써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?
알겠습니다.
지금 앰프가 무용지물입니다.
잘 알겠습니다. 아주 좋은 말씀하셨어요.
네네네.
왜냐하면 이영삼 회장님, 그걸 설치를 하면은 제가 여기서 시청에서 이장님 나, 나오십시오.
네.
그럼 빨리 듣고 나오시죠.
그렇죠. 다, 다 우리 거실에 다 들어오니까 앰프가.
제가 이제 우리 이현상 회장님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옛날에는 에, 칠십 년대 뭐 이, 그때쯤 보면은 집집마다 나무로 된 스피커가 있었어요. 그죠? 삐삐선으로 이렇게 연결, 군인 삐삐선으로 연결돼서 채널도 케이비에스 하나밖에 안 됩니다. 거기에 보면은 에, 열두 시가 되면 김삿갓 북, 북한 방랑기가 나옵니다. 들으셨죠? 예. 이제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지금 뭐 이렇게 앰프를, 스피커를 다 설치해달라는 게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무선 시스템 얘기하시는 거죠?
각, 각 호마다 그냥 거실에 다 스피커가 다 있죠.
그러니까 거실에. 알겠습니다. 하여간 이제 실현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은가를 제가 잘 검토하고 회장님하고 예. 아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 저, 예, 강연자 회장님. 예.
네, 저희가 요 질문만 받고 시장님 다음 일정 때문에 이제 가셔야 된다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예, 강연자 회장님 한 말씀 하세요.
네.
앉아서 얘기하세요.
시장님, 이게 보훈회관, 아, 괜찮, 괜찮아요.
앉아서 얘기하세요. 그럼 점수해야 되잖아요.
보훈회관
네, 말씀하세요.
이렇게 지어주셔서 저희들 잘 들어가서 예, 업무를 보고 있는데요.
예.
우리 민방위 회원들은 다리가 아파요. 그리고 차가 없고요. 어, 그래서 어, 버스에서 우선 내려서 바로 회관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앞에 정류장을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예.
네, 네, 부탁드립니다.
다음, 다음 주 안으로 꼭 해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어우, 굉장히 빠르고 단호한 답변 해주셨습니다. 네.
우리 저 기획예산과장 어디 갔어요? 그거 잘 체크해놔요. 그 보훈회관 앞에 그, 어,
정류소 하나.
정류장.
그래가지고
네.
정류장, 버스 승강장.
차가 거기서 내릴 수.
네.
교통행정과장 안 올라왔어요? 알겠습니다.
네, 시장님 저희가 이제 시간이 훌쩍 넘어가지고요. 이제는 정리를 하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지금 불안해하고 계시니까.
네. 제가, 예, 예, 그래, 얘기하시죠.
네.
아, 저 우리 이장단 협회장님 계시구나. 예.
네, 영, 영북면 이장협의 이남희입니다. 아, 저희 시장님이 영북면 출신이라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면은, 음, 시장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포천시의 시장이기 때문에 영북면만 뭐 특별히 봐줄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가끔 잘하세요. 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이제, 어, 시장님께서도 잘 아시지만 우리 영북면 중앙통, 웅촌, 중앙통 도시계획 정비 계획 그게 확정이 됐는데 아직까지 추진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갖고 저희 영북면은 일반 통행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데 그 사업이 빨리 진행됐으면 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공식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이남희 이장단 협의회님께서 말씀하시는 사업을 구체적으로 여기서 이제 설명할 자리는 아니고 사업이 확정됐기 때문에 이제 그 용역을 줬고 이제 용역 기간이 있을 때입니다. 그 용역 기간이 끝나면 바로 실시 설계 용역이 들어가고 이제 그게 하고 이제 입찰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그 절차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 그런 계획서를 우리 기획예산 계정, 기획예산과장께서는 그걸 이제 그 자료를 해서 드리는 겁니다. 네? 저쪽에 돈 다 갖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자료로 문서로 그걸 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. 네.
네, 그럼 이것으로 오늘 포천시민 혁신 대토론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에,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음, 아무쪼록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에, 일을 하다 보면 좀 제가 이제 부족한 것들도 많고 또 여러분들이 서운한 것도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에, 열심히 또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여러분들이 또 협력을 많이 해주기도 하고 또 그 전에는 반대도 해보기도 하고 이러지만은 우리가 이제 과거와 현재를 다 이렇게 털어서 오로지 지금은 우리 시와 시민을 위해서 어, 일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쉬고 싶기도 하고 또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한시 한초를 제가 늦게 자칫 잘못하면은 조금 늦어지면 저 멀리 가서는 더 늦어지는 그런 일들이 돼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, 저도 우리 직원들을 뭐 들들 볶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얘기하는 것도 이것도 길지 않다. 기반을 다 닦아놓고 나서는 에, 여러분들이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이 있다. 지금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. 일 분 일 초가 상당히 중요하고 또 늘 제가 얘기하는 것도 에, 비가 오면 비가 와서 걱정을 하고 눈이 오면 눈이 와서 걱정하고 비가 안 오면 비가 안 와서 걱정이 되고 지나치다 누구 한 분이 걷는 모습이 이상하면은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되게 되고 또 혹시 걱정스럽고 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마치 저는 포천시가 저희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한 분 한 분이 아이들이 저희 자식이고 어르신들이 저희 부모님이시고 다 나머지 국민들이 저희 가족이라고 생각하면서 소신껏 일을 하겠습니다. 때에 따라서는 너무 과감하게 추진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서운할 때도 있을 겁니다. 아, 이거는 나한테 조금 더 좀 혜택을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지만은 그거는 훗날에 제가 다 갚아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아주 시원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 주고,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또 이천희 회장님이 늘 남에게 봉사활동하는데 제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. 에, 알리 노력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늘 이렇게 우리 시를 위해서 함께 해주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, 에, 여러분들께서 또 불편하거나 힘든 일이 있고 옆에 주변에 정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늦더라도 꼼꼼히 잘 챙겨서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소외된 분들, 이게 지역이 발전하면서 더 소외된 분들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 하나하나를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챙겨주시고, 또 여러분들이 계속 거기 매달리면 안 되니까 말씀해 주시면은 그러한 일들을 잘 챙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긴 시간 동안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늘 여러분들 잊지 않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